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어요? 동네 약국에서 삼천 원에 살 수 있는 바세린 하나로 칠십 대 할머니의 인생이 바뀌었다는 이야기를요. 이 할머니는 삼십 년간 비싼 화장품만 써왔습니다. 한 달에 수십만 원씩 쓰면서도 거울 볼 때마다 한숨만 나왔다고 해요. 그런데 딱 삼십 일 바세린만 발랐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피부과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도대체 뭘 하셨길래 이렇게 피부가 좋아졌냐고 물어봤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바짝바짝 마른다. 비싼 크림 발라도 두 시간 후면 다시 건조하다. 거울 볼 때마다 늘어나는 잔주름이 신경 쓰인다. 화장품 값이 부담스럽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이 할머니처럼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충격적인 실제 사례 첫 번째. 먼저 실제 사례부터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로 김영숙님 칠십삼 세, 김영숙 할머니는 퇴직 후 십 년간 건조한 피부 때문에 정말 고생하셨어요. 특히 겨울만 되면 얼굴 전체가 하얗게 각질이 일어나고 가려워서 긁다 보면 상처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백화점 화장품 카운터에서 추천해주는 대로 다 샀어요. 한 세트에 오십만 원, 육십만 원씩 하는 것들. 그런데 바를 때만 잠깐 좋고 금세 다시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러던 중 우연히 티비에서 바세린 이야기를 듣고 반신반의하며 시작했다고 해요. 일주 동안 처음에는 바세린만 발랐어요. 그런데 별 효과가 없더라고요. 오히려 기름기만 번들번들하고. 이 주 차에는 올바른 방법을 알고 나서 수분 크림 위에 바세린을 살짝 발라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밤사이 촉촉함이 유지되더라고요. 삼 주 차에는 가족들이요. 엄마 피부 좋아졌네 라고 하기 시작했어요. 거울을 보니 정말 각질이 많이 줄어들었더라고요. 사 주 차에는 동네 사람들이 피부가 완전 달라졌다. 뭘 발랐냐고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화장 없이도 자신감이 생겼어요. 현재 김영숙 할머니는 육 개월째 바세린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이제는 주변 분들께 바세린을 선물로 나눠드리고 계신다고 해요.
두 번째 사례로 박순자님 육십구 세. 박순자 할머니는 당뇨 때문에 피부가 더욱 건조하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아 고생하셨어요. 당뇨가 있으니까 피부가 정말 종이처럼 얇아지고 건조해졌어요. 조금만 긁어도 상처가 나고 한번 생긴 상처는 몇 주씩 가더라고요. 의사 선생님 권유로 바세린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이 주 후 건조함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한 개월 후에는 작은 상처들이 예전보다 빨리 아물기 시작했으며 삼 개월 후에는 피부가 전체적으로 탄력이 생기고 건강해 보인다고 주변에서 이야기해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손자들이 할머니 피부 부드럽다고 자꾸 만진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런 말 들어본 게 언제인지 모르겠다며 수줍어 하시는 모습이 떠오르네요. 바세린의 과학적 비밀. 이제 왜 바세린이 이렇게 효과적인지 과학적으로 알아볼까요? 비밀 첫 번째, 완벽한 보호막 형성. 우리 피부를 자세히 보면 코 부분에 기름기가 가장 많죠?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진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인 코를 보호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기름막이 많이 생기도록 설계된 거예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런 자연 보호막이 줄어들어요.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피지 분비가 젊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바세린은 바로 이 부족한 보호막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우리 몸을 지키는 보초병을 추가로 배치하는 것과 같아요. 비밀 두 번째, 수분 탈출 완전 차단. 나이가 들면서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경피 수분 손실이에요. 쉽게 말해 피부 속 수분이 계속 날아가는 거죠. 젊을 때는 하루에 삼백에서 사백 밀리리터 정도 수분이 피부를 통해 나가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양이 오백에서 육백 밀리리터까지 늘어나요. 거의 물 한 병 반이 매일 피부를 통해 사라지는 거예요. 바세린의 유막은 이런 수분 손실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막아줍니다. 마치 피부에 랩을 씌운 것처럼 수분이 빠져나가는 것을 차단해주는 거예요. 비밀 세 번째, 잔주름 완전 정복.
육십 세 이후 생기는 주름은 크게 두 종류예요. 첫 번째로 깊은 주름, 표정주름, 중력주름. 두 번째로 잔주름, 건조주름. 깊은 주름은 아무래도 시술이나 수술이 필요하지만 잔주름은 충분히 개선할 수 있어요. 잔주름이 생기는 원리를 생각해 보세요. 종이를 구겨놓고 다시 펴면 주름이 남잖아요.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건조해서 수축하고 이완하기를 반복하면서 잔주름이 생기는 거예요. 바세린으로 지속적인 보습을 해주면 피부가 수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잔주름이 생기는 것도 막고 기존 잔주름도 점점 옅어지는 거죠. 비밀 네 번째, 피부 재생 촉진. 바세린은 단순히 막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적절한 습도를 유지해주면서 피부 세포가 재생되는 환경을 만들어줘요. 피부 재생은 밤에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데 바세린을 바르고 자면 밤사이 최적의 재생 환경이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한결 부드럽고 촉촉해지는 거죠. 그리고 더 많은 실제 사례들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사례 세 번째, 이정자님 칠십일 세 아토피 극복기. 이정자 할머니는 육십 대 후반부터 노인성 아토피로 고생하셨어요. 밤에 가려워서 잠을 못 잤어요. 긁다가 상처가 나면 또 염증이 생기고 정말 악순환이었죠. 피부과에서 스테로이드 연고를 처방받았지만 장기간 사용하기가 부담스러웠다고 해요. 그래서 보조적으로 바세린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일 주차 사용 후에는 가려움증이 조금 줄어들었고 이 주차에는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었으며 일 개월 차에는 긁은 자국들이 많이 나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삼 개월 차에는 스테로이드 연고 사용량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지금은 가끔 가려울 때만 연고를 쓰고 평상시에는 바세린으로 관리하고 계시며 의사 선생님도 많이 좋아졌다고 놀라워하셨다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사례 네 번째, 최명숙님 육십오 세 손발 관리의 기적. 최명숙 할머니는 젊을 때부터 농사일을 하셔서 손발이 정말 거칠었어요. 겨울만 되면 손이 갈라져서 물만 닿아도 따가웠으며 발뒤꿈치는 말할 것도 없고 손주들이 할머니 손 까칠거려라고 말을 할 때마다 마음 한켠이 아팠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 후 바세린 사용 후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발 뒤꿈치에 딱딱한 각질이 부드러워지고 갈라짐이 없어졌고, 손은 거칠었던 손이 부드러워져서 손자가 이제 할머니 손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또한 무릎 팔꿈치 쪽에 착색돼서 검게 변했던 관절 부위가 많이 밝아지는 신기한 경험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손자 손 잡고 다니는 게 부끄럽지 않다고, 오히려 손자가 부드러운 할머니 손을 계속 만지려 해서 기분이 좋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사례 다섯 번째로는 김복순님 칠십사 세 목둘레의 변화. 김복순 할머니는 목과 가슴 부위 주름 때문에 여름에도 목이 높은 옷만 입었다고 해요. 목에 가로줄이 깊게 패여 있고 가슴 위쪽도 주름이 많아서 옷 입기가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특히 여름에 시원한 옷을 못 입는 게 제일 답답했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세린을 목과 윗가슴 쇄골 부위에도 꾸준히 발라주기 시작하였는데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셨다고 전하셨습니다. 이 주 후부터는 목 부위가 부드러워지기 시작했으며 일 개월 후 깊었던 목주름이 조금씩 옅어짐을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삼 개월 후에는 여름에 브이넥 옷을 입을 수 있을 정도로 개선이 되었으며 이제 여름에 시원한 옷도 입고 목걸이도 할 수 있다며 기뻐하셨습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 바세린 사용법. 이제 가장 중요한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잘못 사용해서 효과를 못 보시거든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들. 첫 번째로 바세린만 단독으로 사용하는 건 이건 정말 흔한 실수예요. 바세린은 수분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아주는 거예요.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바세린만 발라봤자 소용없어요. 두 번째로 너무 많이 바르기입니다. 많이 바르면 더 좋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하지만 바세린을 너무 많이 바르면 끈적끈적해서 불쾌하고 모공이 막혀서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아무 때나 바르기입니다. 바세린은 타이밍이 중요해요. 가장 좋은 시간은 밤, 특히 잠자기 전이에요. 성공하는 바세린 사용법으로 칠 단계 완벽한 길잡이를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완벽한 세안 저녁 여덟에서 아홉 시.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세안. 세안 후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말리기, 문지르지 말고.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다음 단계 진행하기입니다. 여기서 시간이 중요해요. 이 단계 수분크림 충분히 바르기. 평소 사용하던 수분크림을 얼굴 전체에 충분히 발라주세요. 특히 건조한 부위인 눈가, 입가, 볼에는 조금 더 두껍게. 오에서 십 분 정도 기다려서 크림이 어느 정도 흡수되도록 해주세요. 삼 단계 바세린 양 조절. 바세린을 손가락 끝에 쌀알 크기 정도만 발라주세요. 정말 조금이에요. 손바닥에서 살짝 비벼서 체온으로 녹여주세요. 너무 많으면 휴지로 살짝 닦아내세요. 사 단계 부위별 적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눈가입니다. 눈가는 가장 조심스럽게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입가입니다. 입가는 법령선을 따라 부드럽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볼입니다. 볼의 넓은 부위는 가볍게 두드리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목입니다. 목은 아래에서 위로 림프 순환을 따라서. 그리고 다음은 이마입니다. 이마는 이마 주름을 펴면서 가로 방향으로 발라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오 단계 마사지 기법. 바세린을 바른 후 가볍게 마사지 해주세요. 얼굴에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오 분 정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피부가 당겨지지 않을 정도로. 육 단계 흡수 시간. 바른 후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이 시간 동안 티비를 보시거나 책을 읽으시면 돼요. 베개에 묻지 않을 정도로 흡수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칠 단계 수면 환경 조성. 실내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 너무 뜨거운 난방은 피하기. 베개 커버는 면 소재로 사용하기. 그리고 특별 꿀팁들. 시기별 사용법. 봄가을 환절기에는 더 자주 발라주세요. 여름은 에어컨 사용 시 밤에만 발라도 충분해요. 겨울 같은 경우에는 아침, 저녁 두 번 발라주세요. 부위별 특별 관리. 목의 경우에는 세로 주름에는 가로 방향으로 마사지. 손은 자기 전에 장갑 끼고 자면 효과 최고.
바른 양말 신고 자면 발 뒤꿈치 각질 완전 해결. 팔꿈치 무릎 관절 부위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도 괜찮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놀라운 추가 효과들입니다. 바세린의 효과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일. 화장품 비용 구십 퍼센트 절약. 기존에 월 십만 원씩 쓰던 화장품비가 월 오천 원으로. 바세린 한 통이면 삼에서 사 개월 사용 가능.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이. 메이크업 지속력 향상. 바세린으로 기초 관리를 잘하면 파운데이션이 훨씬 잘 먹어요. 건조함 때문에 들뜨던 화장이 하루 종일 깔끔하게 유지돼요. 삼. 상처 치유 촉진. 작은 상처나 벌레 물린 곳에 발라주면 빨리 나아요. 특히 겨울철 손 트는 곳에 효과적이에요. 사. 정신건강 개선. 피부가 좋아지니까 자신감이 생겨요. 거울 보는 게 즐거워져요. 외출할 때 당당해져요. 가족관계 개선. 손주들이 할머니 피부를 만지고 싶어 해요. 가족들이 젊어 보인다고 칭찬해줘요. 친구들과의 모임이 즐거워져요. 주의사항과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이런 분들은 주의하세요. 일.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원래 기름기가 많으신 분들이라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이. 민감성 피부같이 예민하신 분들은 처음에 팔목 안쪽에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삼. 여드름 피부를 가지신 분은 염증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는 사용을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 상처가 있는 경우나 물집이 터진 곳에는 의사와 상의 후에 결정하세요. 다음으로는 자주 묻는 질문들입니다. 바세린이 정말 안전한가요? 네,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성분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백 년 이상 사용되어 온 안전한 성분입니다. 매일 발라도 괜찮나요? 네, 매일 발라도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꾸준히 발라야 효과가 좋아요. 다른 화장품과 함께 써도 되나요? 네, 오히려 다른 화장품과 함께 쓰는 게 더 좋아요. 특히 수분크림과 함께 사용하세요. 언제부터 효과를 볼 수 있나요?
개인차가 있지만 보통 일에서 이 주 후부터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 남자도 사용할 수 있나요? 당연히 가능해요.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성공 사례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사례 여섯 번째, 한국순님 칠십칠 세 최고령 성공 사례. 한국순 할머니는 칠십칠 세의 고령에도 불구하고 바세린으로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셨어요. 나이가 많으니까 뭘 해도 소용없을 거라고 생각한 찰나에 손자 며느리가 권해줘서 한번 써봤는데 사용 전에는 피부가 종이처럼 얇고 건조했으며 작은 충격에도 멍이 들고 상처가 났었다고 하셨으나 일 개월 후 피부 탄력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에는 가족들이 할머니 피부가 이십 년 젊어졌다고 말할 정도로 변화된 걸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쯤에는 동네에서 피부관리 비법이 뭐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생겨서 할머니에도 새삼 피부가 달라진 걸 체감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칠십칠 세에 이런 변화를 경험할 줄 몰랐으며 이제 거울 보는 게 즐겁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례 일곱 번째, 부부가 함께 사용한 사례입니다. 김철수 칠십일 세, 김영희 육십구 세 부부. 김철수, 김영희 부부는 함께 바세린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김철수 할아버지께서는 면도 후 따가움이 없어졌으며 겨울철에는 손 터지는 일이 줄어들며 발뒤꿈치 각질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영희 할머니께서는 화장 지속력이 훨씬 좋아졌으며 목과 손등의 검버섯이 옅어졌고 전체적으로 피부톤이 밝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부가 함께 관리하니까 더욱 재미있으며 서로 오늘 피부 좋아 보인다고 칭찬해 주니까 기분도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절별 특별 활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봄 삼에서 월 환절기 대응법, 꽃가루 알레르기로 인한 피부 자극 완화, 또한 황사 미세먼지로부터 피부 보호, 건조한 바람으로 인한 각질 예방, 여름 육에서 팔월 에어컨 시대 필수템, 에어컨 바람으로 인한 급격한 건조함 방지, 선크림 바르기 전 베이스로 사용하면 자외선 차단 효과 최고, 수영장 염소 성분으로부터 피부 보호, 가을 구에서 십일월 집중 관리의 시작, 여름 동안 손상된 피부 회복, 겨울 준비를 위한 집중 보습. 환절기 면역력 저하로 인한 피부 트러블 예방. 겨울 십이월에서 이월 생존 필수템. 난방으로 인한 극도의 건조함 완화. 실내외 온도차로 인한 피부 스트레스 완화. 정전기 방지 효과까지. 그리고 경제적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놀라운 경제적 효과. 기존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월 평균 기초 화장품 팔만 원, 특수관리 제품 십이만 원, 피부과 시술 이십만 원, 총 월 사십만 원, 연간 사백팔십만 원. 바세린 사용 후 바세린 삼천 원 삼 개월 사용. 기본 수분크림 만 오천 원 한 달 사용. 총 월에 만 팔천 원, 연간 이십일만 원. 연간 절약액 무려 사백오십구만 원. 이 돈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가족 여행 두세 번. 손자들 용돈 넉넉히. 건강관리비로 사용. 비상금으로 저축. 여러분, 지금까지 바세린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배운 핵심 내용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바세린은 에프디에이 승인 안전 성분. 이. 올바른 사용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분크림과 바세린을 함께 사용. 삼. 삼십 일만 꾸준히 사용해도 눈에 띄는 변화. 사. 연간 사백만 원 이상 절약 가능. 오. 칠십 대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약국에서 바세린 하나 사세요. 삼천 원 정도에 구입 가능합니다. 집에 있는 수분크림과 함께 사용하세요. 삼십 일 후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세요. 삼십 일 후 여러분의 모습. 촉촉하고 부드러운 피부. 옅어진 잔주름. 환해진 피부톤. 당당한 자신감. 더 이상 비싼 화장품에 의존하지 마세요. 삼천 원의 기적, 바세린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세요. 누구보다 멋지게 늦지 않았습니다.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생각나는 친구나 지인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살짝 공유해 보세요. 그 한 번의 나눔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